대표님 지금 혹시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제 오픈 준비가 거의 끝나가지고 저희가 소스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매운 소스, 순한 소스, 간장 소스. 그래서 이런 밭에다가 저희 소스를 부어놔야 주문이 들어왔을 때 바로바로 퍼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막바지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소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표님 오늘은 어디 가시는 거죠?
아, 네. 오늘은 보시다시피 해운대점 오늘 오픈하는 날이라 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해운대 내려왔고요. 이게 신규 오픈하는 매장입니다. 오늘 예, 보시다시피 아직 다 새 것들로 <laughs> 구성되어 있고, 이제 오늘 시작하는데 이제 지금부터 재료 준비, 지금부터 이제 오늘 장사를 시작할 모든 준비를 지금 들어가서 한두 시간 동안 할 예정이고요.
대표님 이쪽은 매장 혹시 차릴 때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갔을까요?
이 매장 같은 경우는 간판 외관만 바꾸고 안에 있는 기물은 거의 다 대부분 재사용을 했어요. 이분이 삼백만 원 주고 권리금을 주고 들어갔고, 안에 있는 집기들을 대부분 재사용을 하고 저희가 필요한 최소한의 집기만 구매를 해서 총 비용 이천이 안 들어갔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게 배달 매장이 인테리어나 위치에 그렇게 큰 돈을 쓰지 않아도 되는 게 저희의 장점이라서 그런 돈들을 이제 오픈하고 나서 소비자들에게 서비스로, 음식으로 돌려주자라는 게 저희의 취지라서 최대한 인테리어에 힘을 빼고 업종 전환의 경우 안에 있는 집기는 최대한 재사용을 하되 그 안에서 동선을 맞춰드리고, 오픈 비용은 최소화로 하되 막상 가게를 문을 열었을 때는 그 아꼈던 비용을 소비자들에게 돌려줄 수 있는 그 비용조차도 투자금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셔라 보통 설명을 많이 드리죠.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매장은 이천만 원이 안 들어갔습니다. 보증금이 천만 원인데 총 비용이 삼천만 원이 안 되죠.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처음에 있던 기물들이 쓸만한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 것들을 저희랑 중복되는 것들은 최대한 활용을 하고 필요한 거 일부만 새롭게 구매를 해서 집기들도 한두 개 정도만 새로 구매를 하고 비용이 굉장히 적게 들어간 케이스입니다. 안에 들어가 보시죠.
네.
지금 오픈 첫날이라 가지고 아직 준비 안 된 게 많아서 조금 어수선한데, 요 주방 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꼭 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새 걸로 구매했어요. 렌지들은 새 거, 밥솥도 새 거, 포스 새거, 패킹기 새거, 나머지 큰 냉장고들, 아, 전자레인지도 새거, 저울은 원래 있던 거를 활용했습니다. 요 냉장고들은 원래 있던 이 전 사장님께서 이제 권리금에 포함된 금액으로 이제 넘겨주셨고, 꼭 필요한 것들만 새 걸로 구매를 했고, 배치만 새롭게 저희 동선에 맞게 위치 이동을 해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재료 준비, 고기, 부수적인 이제 세팅들 저희 동선에 맞게 오늘 세팅을 하고 오후부터 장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어, 그러면은 처음 완전 처음 준비하는 매장이신데 두 시간이면은 굉장히 준비 시간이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혹시 그거에 대한 문제는 없을까요?
네. 네. 아, 오히려 시간이 짧게 드는 거죠. 저희는 고기 핏물을 전날 빼놓고 전날 굵직굵직한 거는 미리 준비를 해놨고, 아침에 와서 딱 오자마자 고기를 삶으면 고기 삶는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그 안에 뭐 계란찜, 갈릭 소스, 콩나물, 그리고 용기 세팅, 동선까지 그 안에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 세팅이나 플랫폼 세팅은 저희가 사전에 다 끝마쳤기 때문에 그냥 on만 하면은 바로 시작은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규로 오픈하면 이 동네가 어떤 스타일인지, 배달 대행이 어떤 스타일로 오는지, 기사님들이 오는 속도가 어떤지 이런 거는 한번 열어봐야 알기 때문에 하루 이틀 삼 일을 테스트 해보고 그거에 맞게 하나하나씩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이제부터는 점주님이랑 함께 재료 준비 하시는 건가요?
네, 재료 준비하는 거를 다 보여드리고 이미 본점에서 삼 일 교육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점주님이 중점적으로 하실 수 있게끔 옆에서 간단간단하게 코치만 해드리고, 저희가 오늘, 내일, 모레 삼 일을 교육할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 일차부터는 사장님께서 혼자 하셔야 되니까 그렇게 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겁니다.
대표님 지금 혹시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제 오픈 준비가 거의 끝나가지고 저희가 소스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매운 소스, 순한 소스, 간장 소스. 그래서 이런 밭에다가 저희 소스를 부어놔야 주문이 들어왔을 때 바로바로 퍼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막바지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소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